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그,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Let those who do wrong keep on doing on doing wrong. Let those who are evil continue to evil. Let those who do what is right keep on doing what is right. And let those who are holy continue to be holy. Look, I am coming soon. I bring my reward with me. I will reward each person for what he has done. I am the Alpha and the Omega. I am the first and the last. I am the beginning and the end. 그렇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불의를 행하는 자들, 더러운 자들, 의를 행하는 자들, 거룩한 자들 그대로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는 각 사람이 그가 행한 대로 갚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인류의 시작이시며 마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아들의 그 손을 보라. 그가 구원하실 것이라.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그 생명의 주님께로 돌아오셔서 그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이제 궁핍한 자가 항상 잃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심판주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말씀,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천지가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신 우리 주 약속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소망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Then a voice came from the throne. It said, Praise our God, all you who serve him. Praise God, all you who have respect for him, both great and small. Then I heard the noise of a huge crowd. It sounded like the roar of rushing waters and like loud thunder. The people were shouting, shouting, Hallelujah! Our Lord God is the King who rules over all. Let us be joyful and glad. Let us give him glory. 하나님의 종들, 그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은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그가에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우리의 옳은 행실로 말미암아 신랑 예수께서 그의 옷을 입고 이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 가운데 강림하시는 것을 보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천국은 자기 아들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 모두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문으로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는 사람의 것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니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나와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셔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신 그 주님의 이름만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임마누엘의 날개가 이 땅에 충만하게 그 영광으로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희는 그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듣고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들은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오늘도 아버지 그 말씀을 들은 모든 영혼들에게 주님의 성령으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믿고 주님의 구원을 받게 하는 은혜가, 은혜와 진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기를 예수와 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